안녕하세요. 자, 이번 미션 같은 경우에는 시작을 하시기 전에 큰 차가 필요합니다. 그래가지고 큰 차를 우선 먼저 얻으셔야 되는데요. 큰 차를 얻는 방법은 자, 이렇게 북쪽으로 쭉쭉 가시면 되겠습니다. 우선 북쪽으로 쭉쭉 가주세요. 자, 북쪽으로 쭉쭉 가주시면은 저기 앞에 뭔가 기지처럼 보이는 그런 게 있습니다. 자, 저 앞에 저 차 보이시죠? 저거 타시면 되거든요. 자, 그래가지고 자, 여기서 그냥 빠르게 빠르게 밟아가지고 가시면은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거를 타고 이제 미션을 진행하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음, 좋았어. 자, 이 차를 가지고 이제 레이한테 미션을 받으러 가면 되는데요. 이번 미션은 음, 상당히 빨리, 이, 이게 뭐, 뭐라 해야 되지? 이 차가 있으면은 상당히 빨리 끝날 수 있고요. 이 차가 없으면은 상당히 어, 늦게 끝날 수 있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네, 이렇게 큰 차가 필요합니다. 자, 레이가 있는 곳은 저기 벨리브, 아, 벨, 벨빌, 벨빌 파이, 아이, 벨, 아이씨, 벨빌 파크에 있는 저 공중 화장실이죠. 저는 토종 한국인이라서 혀를 굴릴 수가 없습니다. 자, 일로 오셔가지고 미션을 받으시면 되는데 왜 안 받아지냐?
That scumbag, McCaffrey! He took more bribes than anyone. He thinks he's gonna get an honorable discharge if he turns state evidence. He just squealed. He's under armed protection in Witch's property down in Newport, some apartment behind a car park. Torch that place. That's it. Flush him out and you hunt him down. Make sure he never talks to nobody.
음. <clears throat> 자, 이제 그 목격자의, 목격자, 목격자의 집으로 가면 되겠죠. 뭐 레이에 대해서, 레이가 뭐 잘못한 거에 대해서 뭐 목격을 한 사람이 있나 봐요. 네, 그래가지고 그 목격자를 뭐 보호를 하고 있다는데 뭐 그딴 보호 전 잘 모르겠고요. 그냥 어떻게든 죽이기만 하면 되는, 네, 그것이 이 지티에이 쓰리의 세계관이죠. 정말 대단합니다. 자, 저 앞에 자, 여기 이 창문이 열려 있는데 저 열려있는 창문을 향해서 수류탄을 넣어야 되거든요. 자, 여기 이렇게 제대로 잘 막아줍니다. 아주 깔끔해. 자, 이렇게 깔끔하게 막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 차를 타시고, 자, 후진을 할 텐데, 자, 저 옆에 문 있죠? 자, 후진을 할 때 저기 문, 여기 문, 여기에 박고, 그 다음에 그대로 앞으로 좀 오셔가지고 이렇게 오시면은 살짝 안 맞네. 조금만 더 앞으로 올게요. 이렇게 이쯤 오면은 예, 얼추 맞네요. 자, 여기 위에 본네트에 올라가신 다음에 안 맞잖아. 조금만 뒤로 갈게요. <laughs> 잠깐만, 조금만 이 정도. 오케이, 맞, 어, 맞는 것 같아. 자, 자 여기서 앞에 잘 보시고, 자, 이게, 자, 이게 모바일 분들은 이거 방향 잡기가 힘들거든요. 그럴 때는 스나이퍼를 꺼내가지고 여기 이렇게 조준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조준을 하시면은 되고요. 자, 여기서, 여기서 이제 수류탄을 꺼내들고 쭉 하시면은 이렇게 바로 들어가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가 열리는데요. 여기다가 또 수류탄 이렇게 하나 던져주시면은 저렇게 안에 모두가 터지면서 미션이 완료가 됩니다.
All cars, officers require urgent assistance Newport.
어때요? 정말 단순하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오, 잠깐만. 저 안에 애들 에이케이 사십칠 들고 있잖아. 이거 제가 먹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